2023년 11월 30일 다니엘 1342 후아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날 새아침 호흡을 주시고 하나님 앞에 또 무릎으로 한 시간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 저에게 또 주시는 말씀은 욥기 24장을 오늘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욥기 24장을 볼 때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의 때를 알면 그 때를 따라 저희들이 나서겠지만 저희들은 언제 하나님의 때가 이르실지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때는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고 하셨습니다. 저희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어느 때가 하나님 때이신지 모르지만은 저희들이 진리의 말씀에서 지키려고 노력을 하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간구하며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소망을 가지고 나갈 때 언젠가는 저에게 이르는 하나님 때가 올 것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주시는 그 평안으로 저희들이 삶을 지탱해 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그래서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서 그 잠깐의 부귀영화에 몰두하지 않게 하시고 저 천국을 바라보며 나갈 수 있는 소망을 주시며 하나님 그 하나님의 나라의 그 행복한 나라를 소망하며 기대하며 이 세상에 조금은 어렵다 할지라도 조금은 피곤하다 할지라도 조금은 나에게 부족함이 많다 할지라도 주님 그것은 다 주님의 때에 이루실 줄을 믿고 견디며 인내하며 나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주님을 바라보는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순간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본다 하면서도 세상의 것이 먼저 보이고 세상의 소리가 먼저 들릴까 나의 마음을 다듬을 수 있게 하시고 세상의 것에 내 마음을 뺏기지 아니하도록 주님 나를 만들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주님 앞에 주시는 말씀에 감사하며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이제 저희들 하루를 시작합니다. 세상에 나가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자기 각자의 일터에서 많은 위험도가 따르고 있지만 많은 시험이 따르고 있지만 많은 악의 소리들이 들리고 있지만 차단할 수 있는 믿음 주시고 오직 말씀에 서서 움직이지 않고 요동되지 않고 변함없는 신앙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는 굳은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지기를 원하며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순종하는 삶이 사라지기를 감사하며 소망하며 기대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